가을 보양식 그 두 번째 귀찮은 음식 장어. 선선한 가을에도 장어가 최고. 입맛 없을 때는 군침 도는 장어 덮밥 쓱쓱 비벼 한입 먹고, 뜨거운 국물이 생각날 땐 보글보글 장어 전골, 국물이 끝내줘요. 장어의 대명사 구이는 두말할 것도 없는데 장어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다. 쌈무 위에 깻잎, 생강, 락교, 장어 한 점 올려서 넣고 이렇게 싸가지고 입 크게 벌려 한 입 넣어주면 아하, 그래 이 맛이야. 달콤 쌉싸름한 이 맛.
생강맛이 싹 이렇게 감기는 것처럼.
그게 되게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 <laughs>
여기서 잠깐, 이 장어의 생명력은 요거. 쓱쓱 썰리는 요 생강 다 썰어버리겠다. 초스피드 칼질의 최고봉, 경력 팔 년의 문병삼 달인. 인천에 있는 한 장어 전문점. 일단 물 좋은 장어부터 잡아내는데 허약 체질 비키시오, 힘 좋은 장어 납시오. 팔딱팔딱한 게 그놈도 참 실하게 생겼다. 초벌구이한 장어는 매콤달콤 복분자 소스 발라주고 노릇노릇 구워내니 양념 장어구이로 탄생. 가을 입맛 사로잡는 보양식으로 거듭난다. 하지만 힘이 불끈 솟아나는 기운은 따로 있었다는데, 주방에서 뭔가를 꺼내는 달인.
이게, 이게 뭐예요?
네, 생강이에요.
생강이요?
예.
생강 무슨 감자 같기도 하고 그러네.
네.
생강 꺼내는가 싶더니 인정사정 볼 것 없이 그냥 다다다다다다다다 슬라이스를 내는 달인. 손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어느덧 하늘하늘 얇은 칩으로 거듭난 생강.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그 장어 드실 때, 그 장어의 찰떡궁합이 생강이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생강을 지금 채를 썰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채칼인데 굉장히 위험해요. 면도칼보다 더 날카로울 정도로 아주 예민합니다. 손바닥이 그냥 나갈 수가 있거든요.
아, 손?
그대로 반듯하게 나가주면 됩니다.
아유 아유 가까이서 보니까 더 아슬아슬해요. 엄청난 스피드를 자랑하는 달인의 손놀림 과연 얼마나 빠를까? 잠시 후 일 초의 비밀이 밝혀집니다. 일 초 땡! 보셨나요? 느린 화면으로 다시 보시죠. 셋, 넷, 다섯, 여섯, 일 초에 여섯 번.
어려서부터 쭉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 공인 칠 단입니다.
아, 네. 진짜요?
예, 그래서 수평 잡는 거라든가 이런 것은 아주 자신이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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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마지막 그 끝부분까지 남는, 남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끝부분에 남을, 끝부분이 남질 않아요.
에이, 어떻게 끝이 안 남아요?
그죠? 뭐 끝까지 가면.
아, 그전에는 이제 처음에는 이게 짜투리가 남아서 많이 버렸는데, 지금은 이제 짜투리 없이 다 통째로 다 쓰고 있습니다.
네.
확인 들어갑니다. 역시 빠른 스피드로 썰어내는 달인. 남은 생강은?
네.
어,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네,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이 어디예요?
마지막 부분이 지금 이 정도 되겠네요.
이야, 야, 달인, 달인이신가 봐요, 진짜.
예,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예.
어, 그래요?
다시 한번 아래쪽에서 확인 들어갑니다. 이쯤 되면 무서울 법도 한데 마지막 남은 한 조각까지 퍼펙트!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미션! 이것도 가능할까요?
이거요?
예.
먼저 대파 시작! 별다른 망설임 없이 썰어내는 달인. 있다! 없다! 지켜보는 사람 더 긴장되는데 이대로 파무침하면 되겠네.
파채.
기계에 딸기가 없구만.
이번엔 물렁물렁한 토마토 일단 거침없이 썰어내는데 아이고 좀 모양이 그런데요. 어허? 아니 저 시, 실패하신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실패 아닐까, 이거?
예, 실패 아닌 것 같아요.
어허? 정말 하나하나 들여다보니 얇게 슬라이스 된 거 맞네요.
어, 계속 나오잖아요.
어.
달인 미션 성공!
이렇게.
사장님, 생강 좀 주세요.
네. 네.
장어가 많이 나갈수록 더 필요한 게 바로 이 생강채. 이제 얇게 썰어내야 되는데 칼대기 무섭게 썰리는 생강. 이전의 굵기와는 비교가 안 되는 얇은 생강채. 리드미컬한 소리에 맞춰 슈퍼 사이즈 생강 하나가 금세 뚝딱! 아니 근데요, 생강을 왜 이렇게 얇게 채 써는 거예요?
예, 생강은 저 향이 강하기 때문에 두껍게 썰어 놓으면은 잘 안 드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생강을 가늘게 썰어 놓으면 어, 아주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음, 도대체 얼마나 지금 이거보다 훨씬 얇게 썰 수가 있단 말씀이세요?
예. 예, 그럼요. 예, 바늘, 바늘에도 들어갈 만큼, 예, 그렇게 얇게 가늘게 썰고 있습니다.
아, 바늘에 들어갈 정도로요?
예,
아니, 정말이세요?
예.
에이, 달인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바늘귀를 통과해요. 생강은 섬유질이 많아서 얇게 썰기가 힘들다고요. 자, 바로 확인 들어가는 제작진. 제법 얇게 썰린 생강채. 정말 바늘 귀에 들어간다! 달인 이렇게 얇게 써는 비결이 뭐예요?
칼 중심, 무게의 중심을 잡거든요.
예.
그 다음에 약지로 당겨주는 것을 하는 거예요.
약지로요?
예.
약지를 중심으로 칼만 흔들거리면서 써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다. 제작진이 발견한 또 하나의 포인트, 칼질의 높이. 즉석 미션, 아크릴판에 닿지 않게 칼질하라. 일정한 높이로 칼질하는 달인, 딱 재료 높이만큼만 칼이 올라가는데 한치의 실수도 없다.
다 했습니다.
<laughs> 어, 힘드셨나봐요.
예.
예?
어, 힘드네요. <laughs> 기능장, 예, 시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기능장이 한번 되고 싶어가지고 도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앞으로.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